안녕하세요. 절대갑튜브의 명품피디 한피디입니다. 어, 얼마 전에 그 홍콩의 이엘에스 상품에 투자해서 어, 많은, 많은 우리 서민들, 그죠? 어, 중산층들이 예, 그동안 퇴직해서 모아둔 두었던 돈들을 원금까지 다 날렸죠. 어, 자, 참 세상이 이, 험악한 게, 예, 그렇게 원금을 다 날리니까 홍콩 증시가 급등했어. 그때부터. 그죠? 다 예상했던 거죠. 음, 어떻게 보면, 음, 그 뭐랄까요. 홍콩의 에, 펀드 매니저들, 금융상품을 설계하는 펀드 매니저들의 어떤 농간에 다 당한 거죠. 그죠? 그렇게 설계한 거예요. 거기에 우리는 저기 오징어, 오징어 게임에 오, 이 말이 된 거예요. 그죠? 그렇게 해서 어, 그 은행 그 직원들의 어떤 그 뭐랄까요. 감언이설, 뭐 마케팅에 속아가지고 다 날린 거죠. 자, 제가 어, 생각하기에 에, 재테크도 참 양극화가 일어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자, 뭐, 뭐 몇, 몇 천에서 뭐 일, 이억 가지고 계시, 가지고 은행을 찾아가면 아무것도 모르는, 그죠? 어, 뭐 어떤 재테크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들은, 음, 그런 그 이엘에스 상품으로 다 사기를 치고, 그죠? 거의 사기친 거죠. 그죠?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한테 뭐 원금이 뭐 보존된다 그렇게 얘기하면 사기친 거죠. 만약 그렇게 얘기했다고 하면. 자, 그런데 에, 이, 이 요즘 그 요런 게 생겼어요. 요런 게 생긴 게 아니라 이 기존에 지금 있, 있던 거죠. 보시면 케이비금융지주가 반포의 프리미엄 피비, 피비 퍼스널 뱅킹 센터. 자, 개인 은행이죠. 개인은행. 예, 모든 금융 재테크에 대해서 상담하고 투자하고 뭐 그런 거를 해주는 그 센터죠. 자, 이런 데는 이제, 예, 한 삼십억, 뭐 삼억부터도 받는다고 그러는데 삼억짜리는 가, 가서 대우도 못 받을 것 같아요. 한 삼십억 이상, 그죠? 또는 백억 이상, 뭐 그런 사람들을 상대로, 어, 이런 그, 음, 피비를 운영하는 지점들이 많이 생기고 있다라는 거야. 그죠? 어, 자, 요, 요 오늘 얘기는 이 얘기예요. 자, 이 얘기를 왜 하냐면, 일단은 돈 많은 사람들은, 음, 재테크를 해도, 어, 아주 뭐랄까요. 뭐 일반의, 일반 창구, 창구창에 앉아가지고 그 은행 직원들한테, 에, 뭐, 어, 그 상품을 뭐 소개받고 그러는 게 아니라 말 그대로, 어, 이 전문가들, 예? 이 컨, 컨설팅 전문가들, 요런 사람들한테, 에, 전문적으로 상담을 받고, 에, 투자를 한다라는 거예요. 아무래도 뭐 성공의 확률이 높겠죠. 다 잘하는 건 아니에요. 피비라고 해서. 그죠? 그리고 시장이 나쁘면 뭐 아무리 자, 어, 이, 뭐 잘하는 저기 전문가도 뭐 쉽지 않아요. 그죠? 시장이 좋을 때나 이제 먹는 거지.
뭐 정말 시장이 나쁜데도 꾸준히 수익을 낸다고 하면 그 사람은 몇십억대 연봉을 받는 거예요. 뭐 그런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지금. 예, 있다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어, 이, 뭐 예를 들어 이제 중소기업에서 어, 뭐, 뭐 한 백억을, 백억, 이백억, 삼백억을 가지고 있는데 그걸 운영을 해야 될 거 아니야. 근데 뭐 기업 운영하는 사람이 맨날 뭐 그 월, 저기 뭐야, 미국 주식을 연구하겠어요? 뭐 저기 베트남 주식을 연구하겠어요? 대만 주식을 연구하겠어요? 일본 주식을 연구하겠어요? 그거 못해. 그죠? 못하는 거야. 그건 전문가들이 해야 되는 거지. 자, 그런 거를 그 피비에서 해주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많은 수수료를 받으면 거기에 성과금을 받아가는 게 피비라는 직업이에요. 그죠? 중요한 건 부자들이 이렇게 해서 자산을 에, 에, 뭐 빠르게 또는, 음, 어, 증가시키고 있다. 빠르게 증가시키고 있다. 재산을, 자산을. 그죠? 뭐 백억 가진 사람이 에, 자산을 돌려서 이십 퍼센트만 수익을 내도 이십억이잖아요. 백이십억이잖아요. 그죠? 어, 그런 식으로 자산을 어떤, 음, 고급 정보라고 할까요? 그런 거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에게 상담을 받아서 이렇게 재산, 에, 자산을 증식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죠? 이, 그러니까 우리가 이, 이 빈부의차가 더 급격하게 벌어질 수밖에 없는 거야. 그죠? 벌어질 수밖에 없는 거야. 예, 우리 일반인들은 뭐 몇천만 원 주식 투자 뭐 아무것도 모르고 스스로 하다가 망하고, 예, 또 일반인들은 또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지식산업센터 상가 샀다가 그나마 피땀 흘려 번, 벌은 돈 다 말아먹고, 그죠? 어, 그 다음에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나이 육십에 칠십에 은행 갔다가 이엘에스 상품 만나가지고 다 털리고 원금까지 털리고, 참 이게, 에, 못 사는 사람은 일반 서민들은 그냥 악순환 속에 사는데, 이렇게 부자들은 이, 이런 좋은 시스템을 이용해서, 그죠? 여기에 뭐 일억 가지고 가면 상대, 이 상대도 안 해줘요. 이런데. 그죠? 어, 어쩔 수 없는 거예요. 그죠? 세상이 이렇다는 거예요. 이렇다. 자, 보세요. 서포구, 서초구 반포동의 원베일리 스퀘어 삼 층에 위치한 반포센터는 총 열한 개의 고객 상담실과 팔백오십 개의 최신식 대여 금고를 갖추고 있다. 그러니까 이제 피비가 한 열한, 열, 몇 명 있나 보죠. 그리고 팔백오십 개의 대여 금고도 가지고 있대. 그러니까 내가 뭐 금이나 은도 여기다 보관할 수 있는 거야. 어? 퍼스널 뱅킹이잖아요. 퍼스널 뱅킹. 그죠? 여기다 갖다 맡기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뭐 이제 이런 데가 뭐 어떤 투자도 하지만 보시면 법률, 신탁 분야 전문가들이 한 팀을 이루어 고객을 관리한다. 그러니까 예, 막 자산이 뭐 복잡하게 얽히고 설킨 경우가 있잖아요. 부동산도 많고 세금 뭐 증여했을 때 세금 문제도 있고 자식들에게 미리 또 증여도 해야 되고 뭐 그런 문, 그런 복잡한 문제들을 다 한꺼번에 예, 원스톱 뱅킹으로 해결해 준다는 거야. 그죠? 어, 부자들이 예, 가장 원하는 거죠. 그죠? 어, 굉장히 수요가 있겠죠. 그죠? 어.
자, 그래서 어, 이런, 음, 피비 전문가들, 전문가들이 예, 대, 대충 이제 이 경력이 많아야 되겠죠. 그죠? 어, 오십 대에서 육십 대. 자, 여러분들 예전에 증권사 직원들은, 음, 그 유탁 수수료로 많이 이 영업을 해서 뭐 많은 돈을 벌었잖아요. 근데 요즘 뭐 전부 다 웬만하면 그 트-, 홈트레이딩 시스템으로 하니까 뭐 거의 수수료가 뭐 싸니까 별로 뭐 그렇게 에, 증권사 직원들 입장에서는 돈이 안 되겠죠. 자, 그러니까 에, 증권사 직원들도 이런 쪽으로 자꾸 진화하는 거야. 그죠? 어, 이런 쪽으로 자신의 그 고객들을 가지고 뭐 백억대 부자들 뭐 한 뭐 말 그대로 한 삼사십 명 가지고 있으면 백억대 부자들 삼사십 명 가지고 있으면 삼사천억 운영하는 거예요. 그, 어, 호-, 저기서 그 프라이빗 뱅킹에서 그러면은 그 수수료만 해도 얼마겠냐고. 그죠? 자, 그러니까 에, 오십 대, 육십 대의 이런 그 전성기를 누리는 피비들이 있고 오십억까지 받는, 어, 스타도 있다라는 거예요. 스타도 있다. 여러분들 뭐 이런 것도 저기 증권사 다니고 그리고, 어, 주식 투자 잘 하시는 분들은 예, 이런 걸 한번 노려보셔도 괜찮아요. 어, 노려보셔도. 뭐 근데 저는 뭐, 어, 제 돈 가지고만 투자하니까, 그죠? 어, 그게 오히려 저는 속 편하더라고요. 아, 제 돈 가지고 돈 벌면 되는 거죠. 그죠? 어. 그리고 예를 들어 내가 한 뭐 주식을 잘한다. 그죠? 뭐 난 뭐 한 뭐 일억 가지고 백억 벌 수 자신 있다. 그런 분들은 이런 거 할 필요 없어요. 그죠? 자기 거에 더 충실히 하는 게 좋아요. 그죠? 음. 일억 가지고, 어, 십억 쉽게 만들면 십억에서 백억 만드는 건 또 어렵지 않거든요. 그럼 백억을 만들었어. 백억을 만들어서 삼사백억 만드는 것도 주식 잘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그렇게 어려운 일 아니에요. 자, 지난해 증권사 연봉 킹에 등극한 사람은 증권사 사장도 아니고 삼성증권 영업지점장으로 근무하는, 에, 강정구 지점장이다. 그러니까 이제, 에, 요즘은 이제 그 증권사 지점장이 이제 피비가 되는 경우가 있나 봐요. 그죠? 어, 이, 뭐 이런데 이제 이, 이, 이 주식도 잘하고 그러면 이제 고객들이 올 거 아니에요. 그죠? 뭐 백억, 뭐 백억, 이백억 가지고 막 올 거 아니야. 그죠? 압구정동 지점 같은 데는. 참 그런 돈을 운영하는 것도 쉽지는 않겠어. 어, 개인적으로 볼 때는. 자, 왜 그러냐면, 에, 만약에 주식, 주식이 많이 떠 있는 상태에서는 주식을 추천할 길이 없어. 그죠? 뭐, 예를 들어 지금 미국 주식 추천하겠어요? 그죠? 어, 많이 올랐는데. 예. 우리나라 주식도, 어, 추천할 만한 것들은 있어요. 그런데 중요한 거는 또 가야 되잖아. 샀는데 저평가된 주식을 샀어.
그런데 주식이 일 년을 지나도 그 자리야. 그런 거 어떡하냐고. <laughs> 그건 어쩔 수 없잖아. 그죠? 저평가됐다고 샀는데 가치주라고. 근데 요즘은 또 가치주가 가는 게 아니라, 어, 또 막 성장주, 막 테마주가 막 하잖아. 그렇다고, 어, 고객의 돈을 그 위험한 테마주에 태울 수는 없는 거고. 그죠? 어, 이 쉽지는 쉬운 직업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좀 포트폴리오를 분산해야죠. 주식만 가지고 하면 안 되겠지. 그죠? 예, 금도 투자하고, 예, 미국의 채권도 투자하고, 어, 그리고 달러도 타고, 뭐 그런 식으로 해야지. 그죠? 그러면서 수익률을 좀 낮춰야지. 그죠? 어, 그렇게 나가야 되는 게 맞지. 자, 장석훈 삼성증권 대표이사의 연간 보수 금액이 십칠억 원이야. 근데 이, 이, 이 삼성증권의 대표이사보다, 어, 지점장이 더 받는다는 거야. 이 능력제니까. 자, 강정구 지점장의 성과급은 삼성증권의 리테일 부분 성과 보상제, 도, 보상제도로 정한 지급률에 따라, 예, 성과급을 줬다는 거죠. 그죠? 어, 얼마나 많은 고객이 있겠어요. 이 정도 하려면 한 조 단위는 돼야 될 것 같아. 그죠? 조 단위의 돈을 굴렸다. 그죠? 어, 무서운 거죠. 어, 그 사실 나한테 조 단위 돈을 주, 주면, 아, 그거 굴리라고 해도 쉽지 않을 것 같아요. 그죠? 어, 쉽지 않을 것 같아. 자, 그런데 어쨌든 좀 젊은 분들은 내가 이제 돈을 좀 많이 벌어야 되겠다. 그죠? 욕심이 많다 그러면, 예, 증권업에 뛰어들었다고 하면 이, 이런 쪽으로 이렇게 가야 돼. 그죠? 어, 피비, 뭐 자기 스스로 증권을 잘해서 돈을 많이 버는 것도 중요하지만, 예, 어느 정도까지는 자산이 올라갈 때까지는 이런 쪽으로 해서, 어, 공부를 해서, 어, 가셔야 돼. 자, 그런데 의문점이 하나 있어요. 의문점이. 자, 그게 뭐냐면, 음, 얼마나 많은 그, 이, 이 유튜브를 봐도 증권 정보들이 매일 쏟아지잖아. 그리고 뭐 이게 어제 다르고 오늘 다르고 해석이 다 달라. 그죠? 그러니까 예, 공부를 잘하는 것과 공부를 잘하는 뭐 똑똑한 사람이야 얼마나 많아 유튜브에. 그죠? 근데 내가 솔직한 얘기로, 제가 솔직한 얘기로 보면은, 어, 소위 말해서 똑똑하다고 하는 친구들 뭐 유튜브에도 많이 있잖아요. 어, 구독자도 많고 보면 다 허당이야, 허당. 음, 왜냐, 왜 허당이냐면 그냥, 그냥 신문에서 얘기 떠드는 내용을 그냥 정리해서 얘기하는 내용밖에 없어. 어? 자기의 투자관이 없어. 그리고 어떤 그 투자자로서의 촉들이 없어. 그죠? 촉들이 없어. 음. 뭐 유튜브라는 한계도 있죠. 그죠? 한계도 있는데, 음, 뭐라고 할까, 자기 주관이 없어. 내가 보기엔 그냥 뭐 그냥 지식 정보를 팔고 있더라고. 뭐 어제, 어제는 뭐 이런 얘기, 어, 뭐 시장이 공포스러우면 공포스러운 얘기, 시장이 또 막 과열되면 똑같이 과열된 분위기, 예, 그러더라고. 그 뭐 그런 거 방송 봐-, 보면 뭐 하겠냐고, 그죠? 어, 저는 그렇게 방송 안 하거든요. 어, 제 방송 보면 아시잖아요. 저는 딱 부러지게 얘기하잖아요. 그죠? 자, 저점, 뭐, 그 다음에, 뭐, 어, 상승의 고점, 정확히 얘기하잖아요. 그죠? 어, 정확히, 예, 선을 그어서 얘기하잖아요. 여기선 떨어지고, 여기선 올라가고, 여기까지는 올라가고. 저는 그렇게 방송하지, 무슨 뭐, 금리 인하가 어떻고, 파월이 어떻고, 뭐 그런 소리 하지도 않아요. 그죠? 어, 예, 그런, 예, 그게, 그게 왜 그러냐면, 저는, 예, 예를 들어서 저는 투자만 하잖아요. 투자만. 그죠? 투자, 투자만 해야죠. 투자를 하는 사람의 입장에서, 그죠? 입장에서 상대방이, 예, 수익을 어떻게, 어떻게 하면 거둘 수 있을까? 뭐 그런 관점에서 얘기를 해야지. 어, 맨날 신문에서 떠드는 그, 그 뭐야, 그 소음들 가지고 예, 조합해서 방송에 얘기하는 게, 예, 뭔 의미가 있겠냐고. 그래서 저는 제가 블로그에 제가, 예, 그 거래에서 수익이 난 것들, 뭐 저는 손해보면 안 파니까 잘, 막 그리고 손해보면 조금 손해보니까, 그죠? 어, 뭐 대부분이 그렇게 팔아요. 손해보면 손해봐도 다 가지고 있다가 밑에서 물타기해서 올라와가지고 뭐, 뭐 익절하거나 조금 손해보면 팔거나 뭐 그런 거지. 그리고 수익이 나는 것들도 다 공개하잖아요. 저는. 그죠? 제가 왜 공개하겠어요? 제가 뭐 잘난 척 하려고 공개하겠어요? 그죠? 그건 아니에요. 뭐 그거, 그죠? 제가 떼돈 버는 것도 아니잖아요. 그죠? 뭐 창피할 정도로의 그, 수익률인데, 예, 그것 가지고 뭐 잘난 척 하는 건 아니고, 예, 제가 이렇게 투자해 본 경험을 가지고 이야기한다. 그죠? 예, 그런 의미에서 제가 그 블로그에다가 제가 그, 어, 뭐랄까요. 매매했던 거, 수익, 수익이 났던 거, 뭐 몇 달 정도 보유했고, 어느 지점에서 샀고, 이 지점에서 판다. 그래서, 어, 뭐야, 보는 그, 저희 구독자들이 도움을 좀 받았으면, 어? 하는 생각에서 이야기해요. 제가 그렇다고 막 종목 추천 안 하잖아요. 할 수도 없고. 그죠? 어. 자, 그렇다 이거예요. 어쨌든 이 피비는 전문가들이에요. 어떻게든 전문가들이고, 예, 그들이 엄청난 수익을 내주니까 엄청난 이, 이런 그 성과급을 받아가는 거예요. 받아가는 거예요. 뭐 그렇다고 다 잘하는 건 아니에요. 자, 윤상설 미래에셋 피비증권, 미래에셋증권의 피비 이사는, 자, 이 사람은 연봉이 사십일억 정도, 뭐 최현만 수석 부회장이 사십억보다 더 많다. 어, 뭐 그러니까 음, 그러니까 이런, 이런 분들은, 음, 음, 제가 보기에는 탁월한, 탁월한 어떤 투자 능력이 있는 거예요. 그죠? 그 시중에서 막 쏟아지는 정보를 자기 나름대로 해석할 수 있는 능력, 그죠? 그런 게 중요한 거죠. 그죠? 그런 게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떨어지는, 장중에 떨어질 때 주식을 살 수 있어야 되는 거고, 그죠? 시장이 너무 과열될 때는 주식을 팔아야 되는 거고, 예, 그런 능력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죠? 그리고 지금 시장의 중요한, 음, 이슈가 뭐냐, 테마가 뭐냐, 그죠? 어, 거기에 에, 주가가 어느 정도 시점이냐, 들어가야 되냐 말아야 되냐, 자, 그런 판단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죠? 어. 자, 엔에이치증권의 이, 이 사람도 한 십육억 정도, 그죠? 이렇게 피비들이 잘 나간다라는 기사가 있어요. 이게 그러니까 결국은 요즘은 이제 증권사 직원들도 이렇게 피비로 가야 되는 게 추세 같아요. 그죠? 어, 이제 예를 들어 뭐 우리 같은 사람들 뭐, 어, 뭐 이거 뭐 이, 이, 유탁금 받아가지고는 뭐 얼마 돈도 안 되잖아요. 그죠? 저도 뭐, 뭐 어디 유안타증권에다가 하나 걸어놓은 게 있는데 한 두 달간에 한 두 번 거래했나? 그거? 그죠? 그거 뭐 그 상대방 입장에서는 수익이 되겠어요? 안 되겠죠? 그죠? 뭐 그리고 그 사람한테 전화도 안 해요. 물어보지도 않고 내 알아서 하지. 그죠? 그 사람 입장에서는 아, 이 사람 주식 잘하네 뭐 그렇게 느껴지겠지만 그건 뭐 제가 알 바 아니고. 자, 연 십억 원 이상의 고액 연봉을 수령하는 피비들의 연령대는 어, 사, 오십 대, 육십 대라는 거예요. 그죠? 어, 이때가 전성기죠. 그러니까 이 사람 오십 대, 육십 대가 왜 그러냐면 경험이 많다라는 거야. 그죠? 경험이 많다. 근데 사십 대 잘하는 경우는 좀 드문다라는 얘기죠. 자, 대부분이 계약직 형태죠. 그죠? 그래서 이, 이 잘하는 피비들은 서로 데려가려고 그래요. 그죠? 잘하는 피비들은. 그죠? 어, 차, 서로 잘하려고, 데려가려고 그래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에, 고액 연봉 받고 싶으면 이런 거 하세요. 피비. 그죠? 어, 열심히 주식 투자해서 해서 이제는 여러분들 이 자본주의에서, 어, 뭐, 뭐 돈을 못 벌면 대우 못 받아요. 그죠? 인생 서글퍼지는 거야. 뭐 샐러리맨으로 연봉 일억 받는다고요? 아, 연봉 일억 받아봤자 그거 얼마 돼요? 어? 뭐 세금 내고 보면 한 달에 오륙백 가지고 오는 거예요. 그죠? 한 육백 가지고 오는 거야. 그럼 육백이면 쓰다 보면 쓸 것도 없어. 그죠? 어, 이제는 돈이 더 필요한 시대이다. 그죠? 어떻게 살 것인가. 저는 뭐 증권을 잘한다는 게, 예, 재테크를 잘한다는 게 머리가 좋은 것보다는 이 타고난 투자 능력이 있어야 돼요. 그죠? 이걸 해석할 수 있는, 세상 돌아가는 것을 해석할 수 있는 그런 거지. 아니, 머리 좋은 사람이야 세상에 얼마나 많아요. 그죠? 머리. 이 이 투자는 조금 다른 머리가 필요해요. 이게 또 이렇게 피비를 하면, 음, 막 그, 이 고, 한, 한 번의 고객이 내가 수익을 계속 내줬어. 막 몇백억짜리 이, 그 자산가를. 그럼 그 사람이 저를 떠나겠어요? 안 떠나죠? 그럼 그런 사람 한 열 사람만 있으면 되는 거예요. 그죠? 열 사람만, 예, 저기, 예, 운영해주면 되는 거예요. 그죠? 어, 그러면 그 사람 안 떠나요. 아유, 그 한 백억 가지고 있는데 일 년에 십억씩 벌어줘. 그죠? 그 사람이 떠나겠어요? 오히려 한 일억씩 주겠죠. 그죠? 일억씩 줘야 되는 거죠. 주는지 안 주는지 모르지만. 그죠? 아, 십억씩 벌어주면 일억씩 줘요, 진짜. 그런 사람도 있어요. 그죠? 없, 없는 거 아니에요. 그죠? 어. 어쨌든, 음, 음, 이거 피비는 아주, 어, 프로, 프로가 돼야 되는 거예요. 프로가 돼서 낮에는 코스피 시장, 저녁에는 뭐 유럽, 뭐 밤, 밤에는 유럽이네. 그죠? 미, 그리고, 어, 밤에는 또 미국장 다 이거, 어, 통찰해야 돼요. 그죠? 다 움직임을 파악하고 있어야 돼요. 왜냐면 한국 주식에만 목맬 수 없잖아요. 그죠? 어, 미국의 주식도 사줘야 되고 돌려야 되거든요. 돌려야 되거든. 왜냐면 그래야 수익률이 나는 거니까. 자, 요즘 그 고액 자산가들이 투자 성향이 채권보다는 주식이래요. 그죠? 채권은 재미없죠. 그죠? 재미없어요. 채권은 조금 사주고 주식 위주로 가야 되겠죠. 그죠? 주식 위주로 한다라는 거예요. 자, 삼성증권에서는 금융상품 투자액만 삼십억 이상에 이르는 초고액 자산가들이 주요 고객이다. 그래서 삼성증권에 전국에 여덟 개 센터가 있다고 그래요. 이거 어디 어디 있나? 그걸 확인해 봐야 되겠죠. 그죠? 어, 이렇게 고액 자산가들이 이런 데를 간다라는 거예요. 이런 데를 간다. 자, 이렇게 투자도 양극화가 되고 있다. 그죠? 서민들은 에, 은행 가서 이엘에스 사서 원금 날리고, 자, 돈 많은 고액 자산가들은 이렇게 해서 또 돈도 잘 벌고, 그죠? 어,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이렇게 돈 벌어가지고 예, 고가 아파트를 사고 있는 거예요. 그죠? 어, 그렇게 보시면 돼요. 자, 이 사람들 한번 읽어볼까요? 이 피비. 자, 김상무의 하루 일과는 매일 아침 일곱 시부터 시작돼서 미리 전날 시장을 파악하고 당일 시장을 예측한다. 그리고 막 주식시장도 봐야 될 거 아니에요? 그리고 또 면담도 해야 될 거 아니야. 그죠? 그래서 밤 열두 시를 넘겨 퇴근하는 일도 많다. 그리고 고객과 또 저녁 식사도 해야 되는 경우가 있잖아요. 어, 술도 한잔 먹어야 되고. 음, 아, 이거 쉬운 일은 아니에요. 그죠? 쉬운 일은 아니야. 그러나, 아, 보상은 확실하다. 그죠? 어, 보상은 확실하다. 재무와 세무 설계, 예, 기업가들에게 필요로 하는 기업 금융, 다방면의 능력이 필요한 거죠. 그죠? 공부 열심히 하셔야 돼요. 자, 이런 직업이 있고 이런 그 컨설팅이 있다. 여러분들 확인하시고, 뭐 해당되는, 해당되시는 분들은 어, 이런 데 가서, 어, 좋은 어드바이스를 받아서 투자하시는 것도 괜찮아요. 자, 절대갑튜브의 명품 피디 한피디였습니다.